놓치면 평생 아쉬울 한 페이지가 지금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그 페이지 맨 위에 굵게 찍혔다. 십이월 이십칠일 서울 콘서트. 메일함과 문자 알림을 몇 번이고 새로 고침하며 한 땀 한 땀 건진 그 티켓이 지금 손에 있다면 이미 반은 성공이다. 치열했던 예매 전쟁의 체온이 아직도 손끝에 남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엔 티켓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다. 공연장에 가기 전부터 이미 무대는 시작되었다. 예고 없이 터진 티저, 그리고 숨 고를 틈조차 주지 않고 올라온 선공개 영상. 팬덤은 순식간에 달궈졌고 커뮤니티의 타임라인은 들썩였다. 단어 하나, 표정 하나가 캡처되어 퍼졌고 그 한 줄이 이번 서사의 방향을 정했다. 엠비엔이 내놓은 새 트로트 오디션 무명 전설, 트로 사내들의 서열 전쟁의 티저에서 강문경이 던진 짧은 대사너들이 뽕맛을 알아는 단순한 멘트가 아니었다. 프로그램의 기조, 본인의 역할, 그리고 앞으로 보여줄 방식까지 압축한 선언이었다. 제작진은 공개 순서마저 계산했다. 쟁쟁한 라인업을 먼저 깔고 마지막 순간에 히든 카드를 빼들었다. 기대 곡선을 최고점으로 끌어올리는 방식. 그 직후 선공개 영상이 연달아 풀리면서 팬들은 밤새 타임라인을 새로 고침했다. 숫자는 정직했다. 커뮤니티의 체감상 수만 번의 클릭이 한 방향으로 몰렸고 댓글의 톤은 하나로 정리됐다. 심사위원이 아니라 멘토로 온다. 강문경은 점수로 사람을 재단하는 사람이 아니다. 오래 버틴 무명 시절의 결을 아는 사람, 그래서 성장의 속도를 믿는 사람. 경쟁 구도를 유지하되 사람을 부수는 방식이 아닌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조합. 이게 이번 미션의 핵심이다. 그가 뽕신이라 불리는 이유는 화려한 고음 때문만이 아니다. 판을 읽는 속도, 사람을 보는 눈, 무대를 설계하는 손맛이 좋다. 참가자에게서 한 줄을 찾아내고 그 한 줄의 방향을 바꾸는데 필요한 디테일을 집어준다. 한 박자 길게, 마지막 끄듬 덜어내기, 후렴 전 pre-bridge를 반톤 낮춰 감정의 여지를 남기기, 이런 지시들이 쌓이면 노래는 달라진다. 냉정하지만 잔인하지 않고 따뜻하지만 느슨하지 않은 피드백. 오디션의 재미를 지키면서도 사람의 존중을 놓치지 않는 방식. 이 포지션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경험, 감각, 그리고 책임감이 동시에 필요하다. 강문경은 그 균형점을 정확히 알고 있다. 연말 연초 편성표를 보면 케이비에스가 왜 그에게 우리 쪽 사람이라는 별칭을 붙였는지 바로 이해된다. 오늘 밤 열 시, 가요 무대는 사실상 전운이다.
본방사수라는 말이 진부하게 들릴지 몰라도 무대는 늘 현재 진행형이고 현재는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는다. 바로 다음 주에는 가요무대 녹화가 이어진다. 녹화 방청은 방송보다 체온이 가깝다. 템포를 맞추는 밴드의 손짓, 큐사인 직전 깃드는 정적, 무대 뒤에서 마이크를 점검하는 순간의 호흡까지 들린다. 새해가 밝으면 전국 노래자랑 고정가수 스케줄이 바로 붙는다. 일월 십삼일 경남 지역, 일월 이십사일 경기 화성. 이 프로그램은 이름값 이상이다. 현장 공개 녹화라는 특성상 지역의 공기, 생활의 리듬, 청중의 표정이 그대로 무대에 묻어난다. 카메라가 다 담지 못하는 진짜 온도. 고정으로 달린다는 건 그 리듬을 계속해서 통과하겠다는 뜻이고, 그만큼 실전 감각을 잃지 않겠다는 약속이다. 이번 서울 콘서트의 의미도 그 지점에서 더 커진다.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다. 오디션 멘토링과 티비 무대, 공개 녹화 현장과 단독 콘서트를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가는 과정. 무대마다 강조점이 다르다. 콘서트는 나를 내보이는 자리다. 선곡부터 편곡, 오프닝 톤, 엔딩 멘트의 길이까지 본인의 의지가 가장 강하게 반영된다. 오디션은 남을 돕는 자리다. 시청자의 눈높이와 방송의 리듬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 공개 녹화는 구리를 확인하는 자리다. 지역이 가진 악센트와 관객의 연령 분포에 따라 같은 곡이라도 전개를 다르게 가져가야 한다. 이 세 결을 한 시즌 안에 동시에 소화한다는 건 가수로서의 본능과 제작자로서의 감각을 합쳐야 가능한 일이다. 강문경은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다. 선공개 영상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지점은 표정의 편집이었다. 한 단계 낮춘 카메라 앵글, 정면보다 미세하게 측면으로 잡힌 컷, 후렴 직전 클로즈업을 과감히 덜어낸 구성. 모두 같은 메시지를 말한다. 이번 판의 주인공은 참가자이고 심사위원은 프레임의 바깥에서 밀어붙이는 드라이버라는 것, 그 프레임 속에서 던진 너들이 뽕맛을 아라는 선언이자 초대장이다. 프로그램이 만들고 싶은 트로트의 결은 자극이 아니라 깊이라는 것, 요란함을 덜고 감정의 밀도를 높이겠다는 의지. 그래서 팬덤은 더 들끓는다. 사람들이 보고 싶은 건 결국 진짜다. 방송의 바깥에서 팬들은 이미 또 다른 무대를 만들고 있다. 자발적으로 편집한 응원 영상이 백만 뷰를 넘어가고 콘서트 당일 배너와 슬로건, 응원법 문구가 공유된다. 운영진만의 일이 아니다. 개인 계정에서 시작된 작은 아이디어가 빠르게 채택되고 합리적인 수정이 붙는다. 중심은 단단하고 주변은 유연한 구조의 팬덤의 힘은 결국 가수의 서사를 밀어준다. 숫자만 크고 온도가 낮은 팬덤이 아니라 온도가 높고 결이 고른 팬덤.
이런 곳에선 괜찮았어라는 한마디가 오래 남는다. 칭찬은 남고 문제는 빨리 수습된다. 산업적 관점에서 보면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안정적인 유형이다. 가요 무대 방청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기본만 간단히 정리해둔다. 공식 방청 페이지의 공지 시간을 챙기고 본인 확인이 필요한 만큼 신분증은 필수다. 녹화장 내 사진 영상 촬영이 제한되는 구간이 있으니 안내 방송을 따른다. 드레스 코드는 과한 형광색보다 무대와 화면을 방해하지 않는 톤으로 선택하면 좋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리액션의 타이밍. 무대를 덮는 함성보다 곡의 호흡을 살리는 박수와 환호가 무대를 더 크게 만든다. 현장 예의는 결국 좋아하는 가수의 무대를 더 빛나게 하는 기술이다. 서울 콘서트는 단순한 setlist 공개로는 설명이 안 될 가능성이 크다. 최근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흐름을 종합하면 오프닝은 업템포로 장르 경계를 넓히고 중반부에 정통 트로트의 골격을 깊게 박은 뒤 후반부에 관객 참여형 구간을 배치해 호흡을 끌어올릴 공산이 크다. 완급 조절의 키는 감정의 잔상에 있다. 가장 큰 환호가 터진 직후 바로 다음 곡을 치는 대신 짧은 멘트나 간주를 통해 여백을 만든다. 그 여백이 관객의 기억과 겹치면서 만족감이 커진다. 무대를 많이 본 사람일수록 이런 여백의 미학에 감탄한다. 강문경은 그 타이밍을 잘한다. 멘토링 현장에선 다른 스위치가 켜진다. 참가자의 강점과 약점을 동시에 말하되 순서를 바꿔준다. 먼저 살릴 것부터 말하고 나중에 고칠 것을 말한다. 멘탈이 무너지지 않게 설계하는 피드백. 동시에 프로의 기준은 분명히 제시한다. 박자 밟는 습관, 자음 처리, 모음 길이, 미세한 음정 바운스의 요소를 쪼개서 던져주면 참가자는 생각할 수 있고 생각한 사람만 성장한다. 화면으로 보는 시청자도 그 과정을 따라가며 음악을 배운다. 오디션이 교육의 장이 되려면 심사위원이 좋은 교사여야 한다. 그리고 강문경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그 교사의 언어를 익혔다. 연말의 본방사수는 단순한 시청률을 위해서가 아니다. 산업의 방향을 확인하기 위한 작은 의식이다. 같은 프로그램이라도, 같은 채널이라도 해마다 보는 지점이 달라져야 한다. 올해 케이비에스가 만들고 있는 분위기는 세대 교차와 정서의 회복이다.
대형 공연의 규격을 유지하되 사람의 온도를 다시 올려놓으려는 시도. 강문경 같은 아티스트가 그 지점에서 핵심축이 된다. 기교가 아니라 내용으로 승부하고 소란이 아니라 설득으로 이긴다. 그러면 사람은 다시 돌아온다. 티켓을 쥔 사람은 한 가지를 더 기억하면 좋다. 콘서트장에 들어서기 전부터 무대는 시작된다. 이동 루트, 도착 시간, 입장 대기, 좌석의 각도, 첫 곡 전의 표정까지 모두가 오늘의 체험을 만든다. 같이 간 사람과의 약속도 중요하다. 공연 중 휴대폰 화면 밝기, 사진 촬영의 범위, 박수와 함성의 타이밍을 미리 맞춰두면 무대가 더 또렷해진다. 무대 뒤에서 누군가가 악보를 정리하고, 누군가가 케이블을 정리하고, 누군가가 커튼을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한 번의 박수라도 더 정확해진다. 그렇게 만들어진 백이십 분은 오래 간다. 팬덤에게 남길 한 문장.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과시가 아니라 지속이다. 영상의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건 현장의 기억이고, 굿즈의 개수보다 강력한 건 무대 뒤의 예의다. 본방 사수는 클릭 한 번이지만 그 클릭이 쌓여 프로그램의 방향을 만든다. 방청은 손 한 번 흔드는 일이지만 그 손의 타이밍이 무대의 호흡을 만든다. 콘서트는 두 시간의 체험이지만 그 두 시간이 내년 한 해의 연료가 된다. 그리고 그 연료로 다음 페이지가 쓰인다. 도시가 한 가지 색으로 짙어질 때가 있다. 누군가의 노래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사람들의 발걸음이 거리의 리듬을 만들며 그 리듬이 상점의 문을 오래 열어두게 하고 폐점 뒤 골목까지 말끔하게 빛나게 하는 밤, 우리는 그 현상을 이렇게 부른다. 마젠타 효과. 강문경의 상징색인 마젠타가 옷깃과 머플러, 응원봉과 배지에 번져들면 그 지역은 하루 동안 작은 축제 도시가 된다. 숙소는 일찍이 만실에 가까워지고 시장 어기 분식집엔 꽈배기와 어묵이 모자라며 카페 진열장엔 마감 전 케이크가 사라진다. 그런데 더 기억에 남는 건 매출이 아니라 매너다. 녹화장 앞줄은 흐트러짐이 없고 종료 후 좌석 밑엔 빈 생수병 하나 남지 않는다. 상가 주인들은 깔끔하고 조용한데 에너지가 좋았다고 말하고 주민들은 오랜만에 동네가 들썩였지만 불편하지 않았다고 덧붙인다. 이건 스타 혼자 만든 일이 아니다. 무대 위의 가수와 무대 밖의 팬덤이 함께 그려낸 도시의 하루, 선한 영향력의 설계도다.
홈페이지의 공지에 맞춰 신청하면 된다. 단, 여기엔 작은 비밀이 있다. 수많은 클릭 속에서 당신의 신청서를 눈에 띄게 만드는 건 진정성이다. 왜 이 무대를 꼭 현장에서 보고 싶은지, 그 노래가 당신의 하루를 어떻게 견디게 했는지 오백 자 남짓 솔직하게 적어보라. 담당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화려한 문장보다 한 줄의 진심이다. 추첨은 운이지만 운을 부르는 건 언제나 태도다. 현장에 서게 된다면 몇 가지 매너만 기억하자. 안내 방송의 촬영 제한을 지키고 과한 형광색보단 화면에 방해되지 않는 톤을 고르고 환호는 크기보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음악은 소리로 만들어지지만 무대의 품격은 배려로 완성된다. 오프라인만 달아오른 게 아니다. 온라인은 지금 숫자로 말한다. 엠비엔 한일가왕전에서 강문경이 부른 내 마음 별과 같이 무대가 십이월 사일 기준 유튜브 백만 뷰를 넘겼다. 방송 종료 후에도 계속 재생 목록 맨 위를 지키는 영상, 댓글의 결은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따뜻해졌다. 강문경이 곧 장르다. 이 짧은 평은 과장도, 과시도 아니다. 독보적인 미들톤, 과장하지 않고도 단단한 호흡, 마지막 한음을 욕심내지 않고 여백을 남기는 절제. 흉내낼 수는 있으나 대체할 수는 없는 스타일. 그래서 팬들은 그를 가수가 아니라 장르라고 부른다. 다른 레퍼토리들의 곡선도 가파르다. 추억의 보따리는 사백만을 코앞에 두고 있고 남자는 말합니다는 삼백만을 향해 속도를 올리는 중이다. 고장난 벽시계와 장녹수 역시 백만의 문턱에서 호흡을 가다듬는다. 누적 수치가 말해주는 건 한 가지다. 이 무대들은 그때 좋았다로 끝나지 않고 지금도 듣는다로 살아 움직인다는 것. 다시 듣고 싶은 무대의 공통점 기교의 과시가 아니라 감정의 신뢰. 강문경은 그 신뢰를 곡마다 갱신한다. 이 열기를 어디로 모아야 할까? 가장 가까운 목표는 분명하다. 월요일 밤 가요 무대 본방 사수. 이 문장은 부탁이 아니라 미션이다. 시청률은 냉정한 숫자이고 숫자는 방송 편성의 언어다. 한 사람의 시청이 큰 변화를 만든다고 믿는 건 순진할 수 있다. 그러나 백 명, 천 명이 같은 시간 같은 채널을 향해 리모컨을 고정할 때 그것은 산업의 방향을 미세하게 틀어놓는다. 구체적인 동선은 이렇다. 방송 전 포털의 실시간 톡과 커뮤니티의 예고편을 공유하며 응원 댓글로 온도를 올린다. 방송 중 채팅창엔 한 줄 평을 남기되 타 가수의 무대를 폄훼하는 말은 삼간다. 우리의 온도는 우리의 무대를 더 크게 만들지만 타인의 온도를 내리는 순간 전체 프로그램의 호흡이 무너진다. 방송 직후 관련 기사와 클립을 찾아 좋아요와 추천을 누르고 짧은 응원 문장을 덧붙인다.
해시태그는 단순하고 일관되게, 중복 업로드 대신 품질 좋은 하나의 포스트가 더 멀리 간다. 이런 정성은 하루 사이 바이럴을 만들진 못해도 일주일 사이 인식을 바꾸고 한 달 사이 습관을 만든다. 결국 우리는 습관으로 기억되는 무대를 만든다. 현장은 또 다른 규칙을 갖고 있다. 이른 입장으로 좌석을 정리하고 응원법은 과하지 않게 맞춘다. 무대와 관객의 경계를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도록 단순하게 지켜준다. 박수의 박은 곡의 박자와 같은 편이 좋다. 노래의 기승전결 중 전의 함성이 몰리면 결이 힘을 잃는다. 여유가 된다면 주변 상점을 한두 곳이라도 방문한다. 지역은 그 하루를 오래 기억한다. 마젠타 효과는 소비의 총량이 아니라 체류의 질에서 비롯된다. 영수증 한 장이 남기는 흔적보다 팬들이 다녀가고 나면 항상 깨끗하다는 사장님의 한마디가 오래간다. 이런 면에서 강문경의 팬덤은 이미 성숙을 넘어 문화가 되었다. 경의 행보가 설득력을 가지는 이유는 무대 밖에서의 태도와 무대 위에서의 전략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가 던진 너들이 뽕맛을 알아는 단지 자극적인 문구가 아니다. 그 문장의 앞뒤엔 두 가지 철학이 숨어 있다. 첫째, 트로트의 힘은 과장된 억양이 아니라 곡선의 탄력에 있다는 것. 둘째, 사람의 목소리는 결국 사람을 향해 있다는 것. 그래서 그의 피드백은 냉정하지만 잔인하지 않고 따뜻하지만 느슨하지 않다. 한 박자만 남겨둬요. 끄듬을 욕심내지 말아요. 자음의 모서리를 조금만 둥글게. 이런 말들이 쌓여 참가자의 목소리는 달라지고 그 변화가 화면 너머 시청자의 듣는 법까지 바꾼다. 오디션이 그저 경쟁의 장이 아니라 교육의 현장이 되는 순간 심사위원은 점수표를 든 심판이 아니라 방향을 가리키는 사람으로 바뀐다. 강문경이 지금 하는 일이 바로 그 일이다. 팬덤의 서포트 메시지가 건강 잘 챙기세요로 자주 시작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우리는 알고 있다. 무대는 체력이고 체력은 마음이고 마음은 결국 노래의 길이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과열 대신 지속, 과시 대신 축적. 월요일 밤 약속 금지라는 작은 슬로건이 귀엽게 들릴지라도 그 반복이 모여 커다란 선을 그린다. 해마다 연말에 쌓인 본방 사수의 시간은 내년 편성표의 여백을 만든다. 내년 편성표의 여백은 또 다른 무대를 낳는다. 그렇게 하나의 문장이 다음 문장을 부른다. 올해의 문장 놓치지 말자. 내년의 문장 또 함께 보자. 디지털의 곡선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백만, 삼백만, 사백만이라는 숫자에 도달하는 동안 가장 많이 반복된 행동은 공유 버튼의 두 번 탭과 댓글창의 한 줄 입력이었다. 오늘도 듣고 갑니다. 힘든 날엔 이 무대, 이런 짧은 기록이 쌓여 추천 알고리즘은 방향을 튼다. 피드 상단에 다시 떠오른 영상은 새로운 사람의 귀에 닿고 새로운 귀는 또 다른 손가락을 움직인다. 이 일련의 과정은 자동이지만 결코 저절로 되진 않는다. 보는 사람의 태도가 만든다. 그래서 우리는 영상 아래에 불필요한 논쟁거리를 남기지 않고 타인의 취향을 깎아내리는 말을 삼가며 좋은 말을 아끼지 않는다. 긍정은 좋아요의 숫자를 늘리고 품격은 머무는 시간을 늘린다. 유튜브는 그 둘을 모두 센다. 서울, 대구, 부산, 청주. 도시의 이름은 달라도 현장은 비슷한 온도로 끓는다. 역 앞 약국에서 핫팩을 사는 팬, 숙소 카운터에 내일 청소 편하게 하셨어요라고 인사하는 팬, 공연장 앞 분리수거함에 스티커를 깔끔히 모아두고 떠나는 팬, 이런 사소한 한 장면들이 모여 지역은 다음에도 이 팬덤을 환영하게 된다. 지역이 보내는 환대는 곧 공개 녹화의 규모와 질을 바꾸고 방송사는 다시 이 팬덤이 머무는 동네를 찾는다. 팬덤이 도시를 만들고 도시는 무대를 키운다. 이것이 마젠타 효과의 본질이다. 십이월 이십칠일 서울 콘서트는 그래서 단순히 setlist의 나열이 아니어야 한다. 오프닝의 첫 박으로 관객의 심박을 당기고 중반부엔 정통의 골격으로 복부에 힘을 주며 후반부엔 관객 참여형 구간으로 체온을 올리는 완급 조절. 가장 큰 환호 뒤에 오는 십 초의 여백, 그 여백 동안의 호흡과 눈빛, 고맙습니다라는 짧은 인사, 관객은 그 십 초를 오래 기억한다. 무대 뒤에서는 또 다른 일이 벌어진다. 스태프의 손은 케이블을 정리하고 밴드는 템포를 맞추며 조명 감독은 얼굴의 각도를 잡는다. 이 모든 움직임은 관객의 박수 소리에 반응한다. 당신의 두 손이 만드는 리듬은 조명 콘솔 위 페이더를 움직인다. 그것이 함께 만드는 공연의 실체다. 크고 멀리 있는 것부터 생각하지 말자. 가까운 것부터 정확하게. 월요일 밤 티비 앞에 육십 분, 방송 직후 클립에 좋아요. 하루에 한 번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의 맨 위에 올려두는 한 영상, 현장에서의 질서와 배려, 그리고 이동 도시에서의 사소한 소비와 정중한 인사, 이 정밀한 작은 일들이 모여 큰 기적처럼 보이는 장면을 만든다. 강문경은 지금 전설을 쓰고 있다는 말이 과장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는 오늘의 작은 문장을 성실히 적어야 한다.
오늘도 듣고, 오늘도 본다. 오늘도 박수를 정확히 친다. 오늘도 마젠타를 깨끗하게 남긴다. 팬덤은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성장했고, 방송사는 이 현상을 품격 있게 담아내기 위해 촬영의 언어를 바꾼다. 숫자는 이미 충분히 말했다. 그 다음은 우리가 말할 차례다. 요란하지 않게, 하지만 동시에 조용하지만 압도적으로. 마젠타가 도시에 번지는 속도처럼, 댓글이 타임라인을 천천히 채우는 속도처럼, 시청률 그래프가 한 칸씩 올라서는 속도처럼. 전설은 그렇게 기록된다.